안녕하세요. 저는 계영티앤아이에서 솔루션 개발자로 일하고 있는 박진규입니다. 전자신문 인터넷과 지티티 코리아가 주관하는 본 온라인 컨퍼런스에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오늘 저는 최적의 비용으로 손쉽게 클라우드를 시작하는 방법에 대해 소개드릴 예정입니다. 들으시는 동안 채팅으로 질문하시는 내용에 대해 답변 드리고 있으니 궁금하신 점은, 궁금하신 점이나 의견은 자유롭게 질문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클라우드는 어렵습니다. 무엇이 어려울까요? 우선 용어가 어렵습니다. On-premise에서 사용하던 이름들이 클라우드 세상으로 오면 너무 많이 달라지기 때문인데요. 대충 이렇게 짝을 지어서 이해해 보려고 해도 가상화된 클라우드 자원의 특징을 다 담아낼 수는 없습니다. AWS 이씨투 instance 기능은 서버와 비슷해 보이지만 요구에 따라 확장 또는 축소할 수 있는 특징이 있고, instance에 연결할 수 있는 가상화된 storage인 이비에스는 local disk와는 달리 아이오 성능을 원하는 대로 조절하거나 사용할 workload에 최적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 Security Group, Snapshot, 에이엠아이, 아이에이엠 등 AWS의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 이해해야 하는 이 수많은 다른 기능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생소한 용어들로 가득한 클라우드는 전문 인력이 부족한 소기업과 스타트업이 쉽게 도입하기 어렵습니다. 관리 도구의 복잡성 역시 클라우드 시작을 어렵게 하는 요소입니다. AWS에서 가상 서버 하나 가동시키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서비스 제공 지역과 물리적으로 가까운 region을 선택하고요. 메뉴에서 이씨투를 골라줘야 됩니다. 그리고 instance를 만들기 위해 시작 버튼을 클릭하고 새로 만들 instance 이름을 정해줍니다. 다음엔 에이엠아이라는 걸 골라줘야 되는데요. 원하는 아이콘, 오에스 아이콘을 고르고 선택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이 탑재된 항목을 선택하면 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관문인 instance 유형입니다. 음, 시간당 요금과 뭐 용도, 세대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요. 이걸 클릭해 보면은 수십 가지 항목이 list up돼서 그 중에 운영 규모에 알맞은 사양을 직접 골라야지 됩니다. 이후에도 로그인 계정 보안을 선택하고 네트워크 방화벽을 설정하고 storage를 설정해야 되는데요. 여기까지 최소 열 단계를 지나야지만 드디어 instance를 하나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씩 옵션을 선택하는 방식으로 서버의 configuration을 완성해 나가는 방법은 앞에서 말씀드린 그 용어의 생소함과 결합하면서 사용자로 하여금 매 단계마다 내가 제대로 선택하고 있는 게 맞는지 고민하게 만듭니다. 저희는 이 과정을 보다 이해하기 쉽고 간편하게 만들 수 없을까를 고민하였고, 그 결과 클라우드를 쉽고 저렴한 비용으로 시작할 수 있는 아이몬 브이알엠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몬 브이알엠의 목표는 간편한 클라우드 신청과 최적의 비용으로 운영하기입니다. 우선 가상화된 자원을 단계별로 구성하는 데서 오는 이질적 경험을 개선하기 위해 쓰리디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적용하였습니다. instance 구성이나 연결 구조는 텍스트만으로 이루어진 관리자 콘솔에서 직관적으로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아이몬 브이알엠에서는 클라우드 자원을 삼 차원 공간 안에 연결 구조에 따라 자연스럽게 배치하여 텍스트로 이루어진 관리자 콘솔에 비해 직관적인 이해가 가능합니다. 또한 on-premise보다 도입 비용은 저렴하지만 운영기간이 길어질수록 더 비싸지는 클라우드 비용을 AWS Spot Instance 옵션의 효율적 활용으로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절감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합니다. 여기 귀여운 친구가 하나 있습니다. 이 친구의 이름은 에이아이 몬입니다. 이 친구가 클라우드를 쉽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하는데요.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스타트업에 근무하는 담당자 김대리는 클라우드 환경을 처음으로 구축하게 되어 막막하지만 모니가 스타트업에서 평균적으로 사용하는 구성을 추천해주고 있습니다. 씨피유가 네 개, 메모리는 십육 기가, storage는 팔 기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리눅스 에스큐엘 서버 이천십구가 탑재되어 있네요. 비용은 월 백오십오 달러 정도. 그런데 모니가 제안하는 가격을 적용해 보니 월 사십육 달러 정도가 되었습니다. 무려 칠십 퍼센트나 저렴합니다. 그리고 지금 시작하기를 누르면 instance 구성을 바로 완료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 AWS 관리자 페이지에서 열 단계 이상 걸리던 작업이 훨씬 간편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선택한 사양으로 구성된 instance가 대시보드에 표시되어 있는데요. 여기 MyCloud Server라는 이름의 티쓰리 엑스라지 instance가 생겼네요. 지금은 처음 instance를 만들었기 때문에 하나밖에 안 보이는데요. 여기 새롭게 만든 instance를 클릭해서 상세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Instance 상세 정보가 표시되는 화면입니다. 아직 AWS 계정에 연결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실제로 AWS 계정이 생성되진, instance가 생성되지는 않았습니다. 여기서 AWS 계정 연동하기 버튼을 누르면 브라우저를 통해 간단한 클릭 몇 번으로 연동이 완료됩니다. 연동이 완료된 후에는 instance가 실제로 생성됩니다. 이제 instance의 간단한 정보를 조회하거나 변경하는 작업이 가능합니다. Instance의 이름 위에 계정 정보와 가동 상태가 표시되고 아래는 티쓰리 엑스라지 타입의 instance 아이콘이 표시됩니다. 그리고 네 개의 브이씨피유, 십육 기가바이트의 메모리 사양이 적용되고 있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우측에 있는 타일 모양의 아이콘들을 통해 실시간 요금과 월말 예측 비용을 알 수 있고 고정 아이피 연결, 방화벽 설정, load balancer 연결 상태가 표시됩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연결된 storage 정보가 나오고 있고요. 그 옆에는 모니터링 화면으로 이동하거나 터미널에 접속할 수 있는 버튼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이몬 브이알엠의 Easy Starter를 이용하면 클라우드를 쉽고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고 지출 비용과 운영 정보도 편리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대시보드로 돌아가서요. AWS 에이피아이를 통해 계정에 연결된 자원 정보를 자동으로 관-, 수집하고 관리하는 화면을, 화면을 보고 계십니다. 어, 수집한 정보를 각종 위젯에 표시해 계정 내 자원 현황을 한눈에 살펴볼 수 있습니다. 왼쪽 위에는요, 전체 클라우드 자원이 몇 개인지 표시되고, 어, 잠시만요. 아, 죄송합니다. 왼쪽 위에는 전체 클라우드 자원이 몇 개인지 표시되고, 그 아래는 월간 비용이 얼마나 지출되고 있는지 표시됩니다. 그리고 모니 최저가를 통해 얼마나 절감되고 있는지 이렇게 주황색으로 표시되고요. 그 아래는 어느 region에서 운영되는지 표시되는데 여기서는 서울 region 한 곳에서 사용 중이라고 나오네요. 이렇게 각각의 위젯을 통해 전체적인 운영 현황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의 menu bar에선 어, 새 instance 생성, 최저가격으로 migration, 그리고 불필요한 비용 최적화, 그리고 청구서 분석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불필요한 비용 최적화 기능은 중단 상태 혹은 사용 효율이 저조한 자원을 회수하여 누수되는 비용을 최소화하는 Unused Resource Collector와 누적된 모니터링 데이터를 분석하여 적합한 크기의 instance 유형을 추천하는 Right Sizing Advisor, 그리고 동일한 instance family 내에서 신버전 업그레이드를 간편하게 할 수 있는 Modernizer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모니가 여기서 최적화 가능 항목이 발생하면 사용자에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아래에 있는 최저 가격으로 migration 하기 기능은 기존에 사용 중이던 에이더블유에스 이씨투 instance에 모니가 제안하는 최저 가격을 적용하여 instance 사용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표준 가격으로 운용 중인 초록색 instance 하나를 선택해서 migration 해보겠습니다. 먼저 모니가 해당 instance를 최저 가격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분석을 시작합니다. 같은 유형의 instance로 migration이 가능하다면 기존 비용과 migration 후 예상 비용이 표시되고 사용자가 이전 시작하기를 클릭하면 바로 migration 작업이 진행됩니다. Migration은 기존 instance를 정지, 그리고 볼륨 이전, 또 새 instance 시작, 네트워크 이전, 기존 instance 삭제까지 총 다섯 단계로 구분되는데요. 이 모든 과정은 자동으로 진행되며 일반적으로 오 분 안에 완료됩니다. Migration이 완료되면 기존의 표준 가격으로 사용하던 instance는 같은 사양이면서도 더 저렴한 비용의 instance로 이전하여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아이몬 브이알엠을 활용해 에이더블유에스를 이용한 한 중소기업의 비용 절감 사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부터 구월까지 총 세 개의 instance를 아이몬 브이알엠으로 운영하였고, 세 instance 모두 최저 가격을 적용해요, 적용해서 원래는 삼백육십팔 달러 정도 내야 되는 요금을 백십 달러 정도로 줄여서 약 칠십 퍼센트의 비용 절감 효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아이몬 브이알엠의 데모 버전은 오는 삼월부터 제공될 예정입니다. 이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계영티앤아이 홈페이지에 방문하셔서 사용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도 관련된 자료가 계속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골뱅이 지아이티엔아이 또는 계영티앤아이를 검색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저는 계영티앤아이의 연구소장 박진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